이슈K 시간입니다. 보셨듯 민주당 전북도당위원장으로 윤준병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먼저 소감 짧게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해묵은 숙원 과제를 해결하고 또 새로운 성장 동력 제대로 확보해내서 전북의 실질적인 대도약의 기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새 도당위원장의 역할과 기대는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우석대 홍석빈 교양대학 교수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윤준병 의원, 의원 당선 어떤 점이 주요했다고 보십니까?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정치력이고 다른 하나는 이제 정책적인 측면일 텐데요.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내년 지방선거가 유월 삼일인데요. 지금 도당위원장 임기가 내년 팔월까지니까 약 칠 개월, 더 나아가서 이제 팔, 구 개월 정도 지금 남았다고 보겠습니다.
네.
이런 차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 이 도당위원장의 역할 중에 하나가 내년 지방선거를 관리해내는 관리형 실무 능력을 높이 평가받은 게 아닌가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정책적인 측면이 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국정감사를 마치고 이제 본격적인 예산 확보 정국으로 넘어갔지 않습니까?
예.
우리 전북의 입장에서 보면은 내년도 십조 원이 넘는 어, 대규모 예산을 국가로부터 지원받기 위해서 지금 총력을 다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측면에서 전북의 현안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윤 도당위원장이 예결위 위원을 했었고요. 또 삼십 년 이상의 행정 경험이 있기 때문에 중앙과 지방을 연결하면서 전북도의 예산 확보에 있어서 유능한 역할을 수행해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업고 도당위원장에 당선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그렇다면 윤준병 도당위원장의 공약 어떤 게 있었는지 짚어주시겠습니까?
네, 아직 뭐 구체적인 수준에까지는 언급되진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원칙론적인 측면에서 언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본인이 국회의원 재선이고 또 서울시 행정부 시장 등을 했기 때문에 어, 정치와 행정을 아우르는 통합형, 융합형 리더십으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에 이바지하겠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공약이고요. 두 번째는 역시 내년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하겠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전북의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 책임 도당을 만들어서 전북 발전의 추진 엔진 역할을 하겠다라고 내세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지방선거라는 목전에 닥쳐있는 이 중요한 어, 전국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결국 당원의 지지하에 어, 지역민들의 어, 성원을 도출하는 부분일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인물이고 두 번째는 정책이 되겠습니다. 인물은 결국 기존에 있는 기성 정치인들 외에도 도덕성과 실력이 겸비된 참신한 새로운 어, 신진 정치인들을 어떻게 발굴할 것인가, 그리고 그들이 정치권에, 도내 정치권에 잘 영입이 돼서 어, 정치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게끔 공천관리를 시스템적으로, 체계적으로 공정하게 잘한다, 잘해야 된다, 이런 측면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정책적인 측면에서 전북의 발전을 위해 가지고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전북특별자치도가 특별자치도를 출범한 이후에 많은 사업들이 지금 터덕거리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새만금 공항이라든가 전주완주 통합 문제라든가 특히나 올림픽 관련한 부분도 그렇고요. 이런 부분들을 책임 있는 추진 엔진 정당으로서 이재명 정부와 더 나아가서는 전북도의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도당위원장의 역할을 수행할 것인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 윤준병 도당위원장에 대해서 정치적 타협 능력이 부족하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지방선거 지휘를 맡은 상황에서 이러한 이미지는 여러 우려를 낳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최근에 이제 올림픽과 관련해서 좀 논란이 된 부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과거에 그 서울시 행정부 시장을 할 때 지하철 구 호선의 요금 인상과 관련해서 어, 위탁업체하고의 어떤 그 갈등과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삼십 년 넘게 관료 생활을 하는 데서 오는 관료형 리더십의 경직성, 이런 부분이 제기되면서 정치적인 측면에서도 타협력 그리고 설득력 이런 것들 또 융합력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라는 이제 외부의 지적이 있는데요.
네.
어, 좋은 리더십은 결국 외유 내강 또 외강 내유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구비하는 것이 좋은 리더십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어, 한편으로 원칙론을 준수하는 것은 어, 강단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고 또 포, 어, 포용성, 그다음에 타협 이런 것들과 정치력을 겸비함으로써 정치력과 행정 추진력을 겸비할 수 있는, 그래서 외유 내강, 내강 외유의 리더십을 길러나가는 것이 향후 윤 도당위원장에게 주어져 있는 숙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이번 경선이 이제 전임 도당위원장이었던 이원택 의원이 도지사 출마를 위해 중간에 그만두면서 치러졌는데 마지막으로 이 신임 도당위원장에 대해선 어떤 기대가 있습니까?
크게 세 가지 정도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내년도 지방선거에 있어서 공천관리를 공평하게 잘 해낼 수 있느냐. 그리고 기성 정치권에 더해서 새로운 인재들을 발굴해서 전북의 다양한 선택지들을 유권자한테 드릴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제 지역 내 어떤 갈등이나 이런 분쟁을 어떻게 잘 조절할, 조절할 것인가. 특히나 이제 전주, 완주, 완주, 전주 통합이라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전북도라는 행정적인 차원이 아니라 정치권에서 해결해야 될, 해결해줘야 될 문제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해야 된다고 보고요. 따라서 윤 도당위원장의 앞으로 남은 과제는 구체적인 공약의 내용을 앞으로 이제 제시를 하고 그 속에서 여러 가지 현안들을 해결해낼 수 있다라는 행정적인 추진력과 정치적인 소통력을 갖춰나가는 게 굉장히 큰 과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